1. 수도권 주담대 한도 6억 제한, 다주택자 대출 전면 금지. 정부가 집값 억제를 위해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을 최대 6억으로 제한하고 다주택자 대출은 전면 금지했습니다. 2. 고덕 자연앤 하우스 뒤 견본주택 오픈, 마지막 공공분양. 고덕 신도시 마지막 민간 참여 공공분양 아파트가 본격 분양을 시작하며 실수요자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3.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 확산, 비강남권도 급등. 마포 성동구 등 비강남권도 1% 가까이 상승하며 서울 전역으로 집값 열기가 번지고 있습니다. 4. 정비사업 출혈 경쟁 대신 컨소시엄 수주가 대세. 대형 건설사들이 리스크 분산을 위해 공동 수주에 나서며 컨소시엄 방식이 새로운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5. 미국 내구자의 수주 16.4% 폭등, 항공기 주문 급증. 5월 미국 내구자의 수주가 민간 항공기 수요 급증으로 예상을 2배 이상 뛰어넘었습니다. 6. 미래에셋 커버드콜 ETF 순자산 3억 달러 돌파. 하락장에서도 안정적 수익을 추구하는 미래에셋 커버드콜 ETF가 홍콩에서 순자산 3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7. SCL 사이언스 경영진 자사주 매입, 책임 경영 강화. 대표이사를 포함한 SCL 사이언스 임원들이 약 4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며 책임 경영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8. 조경 특화 아파트 집값 상승세 키워드로 부상. 녹지와 조경이 뛰어난 단지들이 실수요자들로부터 높은 선호를 얻으며 집값을 견인하고 있습니다.